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재현 프렌즈입니다. 진절! 자, 저희 오늘 비 소식이 있잖아요. 오늘, 내일 그리고 이제 토요일이 있는데 비가 오기 전에 빨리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 말이 좀 빠를 수 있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가 오늘 정말 1,000만원 미만으로 상태 너무너무 좋은 세단을 준비했죠. 어떤 세단을 준비했는지 보이시죠? 미국 스타일이죠. 쉐보레 크루즈 1.4 터보 LTZ 플러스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완전 무사고에다 1인 신조 차량, 예쁜 외관 한번 둘러보시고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프렌즈 붙여서 시작합니다. Fire!
Woke up, told myself to push and never stop. I've been stressed out, watching both these hands around the clock. With my eyes wide, trying to get the panorama shot. Whole world getting blurry to me, answers getting lost. So I watch my back and keep it moving to the front. And remember that the world's yours, do it how you want. You've been waiting here for too long, think it's time for you to move on. Realize that there's real lives in these real times, so be strong.
I've been waiting all my life, and it was.
자, 외관을 쫙 둘러보셨을 텐데 색상이 일단은 일반 black and white랑은 틀리죠. 밤색, 짙은 갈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시트 색상도 모두 다 똑같이 맞추셨더라고요. 진짜 이 차량에 대한 애정이 좀 느껴지는 그런 차였어요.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빨리 드려야겠죠. 이 차량은 쉐보레 크루즈 1.4 터보 LTZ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4년 6월, 주행거리는 56,000. 주행거리 괜찮습니다. 색상은 이제 짙은 밤색이죠. 이제 짙은 갈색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변속기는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1400cc죠. 그리고 차종은 준중형으로 들어가죠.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2115만원에 여기에 이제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50만원, 그리고 이제 마이링크라고 있죠. 링크 시스템 마이링크가 55만원, 그래서 총 2220만원에 이제 출고하셨던 차량이지만 저희가 지금 1000만원 미만으로 금액 책정을 진짜 싸게 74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단순 교환도 없고 사고도 당연히 없죠. 게다가 성능 기록부도 올 양올 받았고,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었어요. 1인 신조 차량, 게다가 연비도 12.6km로 괜찮습니다. 일단 완벽한 외판 저랑 같이 보시죠. 자, 본네트, 그리고 밑에 그 범퍼 라인이라든지 그릴, 뭐 안개등, 헤드램프 모두 깨끗하고요. 휠 상태도 아주 좋죠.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85% 이상 나왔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도 깨진 것 없고, 운전석 뒤쪽도 흠집 하나 없어요. 문콕도 하나 없고요. 자, 뒷휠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딱 따라오시면 tail lamp red와 화이트로 멋있게 강렬하게 되어 있죠. 쉐보레와 크루즈 LTZ, 그리고 밑에 터보가 붙어 있죠. 자, 옵션 설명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적재 공간은 요 정도, 준중형이지만 꽤 넓습니다. 안에 열어보시면 여러가지 이제 공구들이 있어요. 닫아주시고, 자, 이제 오른쪽 라인이죠. 오른쪽 뒷휠 상태도 아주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 조수석 흠집 하나 없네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휀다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휠 상태까지 완벽합니다. 외판 진짜 끝장나네요. 자, 본네트 열어서 시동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크루즈의 본네트 열었고요. 저희가 지금 광택 작업이 끝나 있다 보니까 안에 엔진룸도 깨끗하죠. 그리고 어디 뭐 본네트 밑쪽도 부식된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볼트 체결이라든지 부품들도 순정 그대로의 스티커들도 모두 붙어 있습니다. 자, 저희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자, <laughs> 배터리도 초록색으로 정상 작동이 잘 되고요. 정상 작동, 그리고 냉각수라든지 이런 워셔액도 잘 채워져 있죠. 자, 오일량 체크 한번 해볼게요. 오일은 max 게이지까지 충분합니다. 지금 색상도 양호하죠. 깨끗합니다. 오일은 딱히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출고하실 때. 자, 시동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하죠. 시동을 걸었을 때도 굉장히 정숙하고, 떨림 한번 보십시오. 떨림이 그냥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닫았을 때도 더 조용하겠죠. 자, 안에 들어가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시죠. 갑시다. 뿅. 자, 크루즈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일단은 옵션 설명을 먼저 드려야겠죠. 자, 앞에 보시면은 ECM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있고요. 대시보드도 깨끗하죠. 자, 이 안쪽에는 USB 포트와 AUX 단자 여러가지 뭐 이렇게 적재할 수도 있겠죠. 선글라스 같은 것도 놓을 수 있겠고요. 자, 에이브리 모니터가 있는데 이 안에서는 이제 스마트폰 링크, 마이링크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링크를 해서 설정해서 쓰셔도 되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자, 당겨서, 자, 밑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비상 깜빡이와 잠금 버튼들, 그리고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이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있어요. 자, 기아도 한번 미션 상태도 체크. 미션도 튕김없이 괜찮습니다. 미끄럼 방지까지 있고요. 키는 스마트 키, 이쪽에 스마트 키, 그리고 컵홀더는 이쪽에.
사이드 쪽으로 보시면은 콘솔 박스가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차량 색상이랑 지금 이 안에 실내 내부도 색상을 맞췄어요. 시트도 그렇고요. 시트도 보시면은 색상을 맞췄어요. 이렇게 차량 외관이랑 똑같은 색으로 맞췄어요. 자, 이제 제가 잡아보겠습니다. 키는 아까 스마트키 보여드렸다시피 그래서 스타트 버튼이 있고요. 멋있는 계기판 쪽으로 쭉 따라 내려오시면 핸들라인을 보시면 오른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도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와이퍼가 있고요. 여기 왼쪽에는 라이트가 이쪽에도 오토 라이트로 이렇게 있어요. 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까요? 같이? 시트가 완전 좋던데. 와, 시트를 이거 보세요. 색을 진짜 운전석, 조석, 안에 실내를 다 차 색깔로 맞춰 놓으셨어요. 차 색깔과 똑같이 맞춰 놓으셨고 오염도라든지 이런 스크래치는 전혀 보이지 않고 운전석, 조수석 둘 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아니 뒷좌석도 뒷열도 아주 깨끗하죠. 뒷좌석에도 이렇게 컵홀더가 있네요. 자, 그러면은 저랑 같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이제 중고차 프렌즈의 크루즈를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일단 외판도 너무 깨끗했지만 안에 실내 내부도 괜찮았어요. 그 실내 내부 색상을 이 외판 색과 전체적으로 맞춰놔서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감이 있네요. 게다가 지금 가격 책정을 저희가 지금 750만원 미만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 연식 괜찮고 키로수 짧은 차량을 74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차는 좋은 주인을 빨리 만난답니다. 오래 기다리지 않아요. 자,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이덕호 프렌즈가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 겁니다. 자, 저희 중고차 프렌즈 크루즈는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좋아요, 이거 구독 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진절!